야한 얘기를 많이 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아, 코치님이
아,
야한 얘기도 지루하게 합니까?
아이, 꼭 야한 얘기는 또 엄청 재밌게 하죠.
아니죠.
아, 그것도 재밌게.
어, 아,
어.
엄청 맛깔나게.
그래. 어,
<laughs> 야한 얘기로 풀어야겠네.
어,
예.
이게 되게 그, 그런 얘기 할 때 엄청 적극적으로 진짜.
아, 일단 기본적으로.
목에 핏대를 세우시면서 막
예. 그러니까 제가
어,
이렇게.
친구들한테 가장 먼저 얘기했던 건 본능에 관한 것부터 들어가자. 야한 얘기 시작하기 전에 본능에 관한 것부터 들어가는데, 이 본능이 사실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먹고,
어,
식욕.
예, 식욕이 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성욕이 있는데,
어.
그렇죠.
이 식욕이란 것도 이 성욕을 위해서 밥을 먹는 거예요.
어. 어.
양질의 정자를 생산하기 위해서.
어.
그리고 또,
뭐 저런 얘기를 해.
눈빛이 반짝반짝하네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여자분들 입장에서 양질의 난자를 생성하기 위해서 또 건강에 대한, 이 건강에 대한 어떤 본능이 생기는 거죠.
구성의 박사야.
아니, 나는 양질의 정자를 많이 들어봤는데, 양질의 난자까지는 뭐, 굳이 그걸까지, 예.
예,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가장 상위 계층에 있는 본능이 저는 종족 번식의 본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
어.
그래서 예를 들어 남자분들이 여자분들보다 조금 더 적극적이잖아요, 성적으로.
어,
어.
그건 뭐냐면 씨가 있으니까 이
어.
어.
너무
씨를 여러 군데 뿌리는,
어, 뿌려야 되거든요.
손, 손, 손 모양을 하실 줄.
아, 나.
여러 군데 뿌리는 게
저, 저, 예?
아니, 근데 있잖아요. 아, 이 친구들한테 그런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아, 나 정말.
아니, 아니, 중일 때 중삼 형들이 하던 얘기야.
아, 청소년이야? 왜 그런 걸, 성교육을 왜 시키는 거야? 나 진짜. 아, 나 진짜.
그걸 왜 하는 거예요?
어, 왜 하는 거예요?
예.
결론은 그래서 어떻게 나는 거야? 어?
기본적으로 어, 종족 번식의 본능 때문에 수컷이 본능이 더 크고 암컷은 가려서 좋은 걸 받아야 되기 때문에 본능이 좀
예. 어. 어.
어.
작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 여자들도 이런 걸 좀 이해를 해줘야 된다.
아, 아, 그러니까 남자들이 들이대는 거.
아, 남자가, 어,
어, 이거는 뭐 어떻게 본능이다.
어, 어,
먹고 싶은 것과 똑같다.
어,
뭐 이렇게 밥을 배고플 때 밥 먹고 싶은 것과
어.
어.
똑같은 이치이기 때문에.
좋은 얘기 많이 하네.
근데 뭐냐면 중요한 게 이거였어요, 저한테.
좋은 코치네.
네.
저한테는 아이들이랑 사석인, 사적인 자리에서 음악 얘기를 해도 지루해하고,
어, 어.
어, 어.
웃긴 얘기를 해도 안 웃겨하고, 뭔가 진지한 얘기를 하면 지루해하고,
아, 이건, 어, 어,
이 얘기하니까 빵빵 터지는데요?
이 얘기를 하면 빵빵 터지는 거예요.
어, 무기네, 무기야. 어.